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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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 Clo, Chloe Show. Hello guys, welcome to Chloe Show. 안녕하세요 여러분, 클로이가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Chloe's back. 여러분, 요즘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너무 심심하시죠? 그래서 클로이가 준비했습니다. 클로이가 오늘 트레저헌터 에일리언이라는 것을 준비해봤습니다. 빰빰! 짠! 이것이 바로 트레저헌터 에일리언이라는 것인데요. 여러분, 저와 함께 에일리언 뱃속에 있는 트레저 헌터와 treasure를 같이 구출해볼까요? Go! 여러분, let's open it! 짠! 빵! 이렇게 에일리언이 들어있습니다. 여기 있는 걸 뜯고 개봉해 볼게요. 빵! 그럼 이제 배를 같이 갈라볼까요? 요게 엑스툴이란 거예요. 같이 들어있습니다. 갈라볼게요. 아, 보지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르면 되는 건가요? 이렇게. 잘 안 갈려요. 후, 두, 두, 오. 여러분, 이것이 잘 안 잘릴 때는 가위로 자르는 것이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야! 짠! 오, 다 갈랐습니다. 아주 디테일하게 갈비뼈까지 있네요. 짠! 여기 안에 보시면 나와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안에 오지도 있고 트레저헌터들도 있네요. 뜯어볼게요. 여러분, 잘라볼게요. 이렇게. 아, 오, 안에 우주가 넘쳐요. 짠, 빨리 구출해봅시다. 오! Oh my God.
진짜 아, 이제 놓고 얘는 보석이고요. 오! 일단 오즈를 다 떼볼게요. 얘 몸에서. 와! 오즈가 쫄깃쫄깃 젤리 같아요. 으, 다 떼고 트레저헌터를 보여볼게요. 엄청 못생긴 애가 나왔어요. 짠! 얘가 나왔고요. 그리고 일단 이거 요 트레저 헌터의 도구입니다. 요게 어, 저 도구가 멋지네요. 응. 얘 도구. 그리고 뭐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 있다. 얘 친구예요. 얘 친구 공룡이고요. 오, 귀엽죠? 이 친구의 이름은 설명서에서 찾아볼게요. 이 친구는 이름이 코스믹 클라우드의 누클라우드라는 요 친구입니다. 짠! 그리고 보석을 열어볼게요. 아, 좀 작은 게 좀 무서운데요? 과연 두근. 아, 레어템은 아니에요. 얘, 얘는 무슨 보석이냐 하면 여기 보면 있는 요 소원 브레인이라는 친구입니다. 요 친구. 자, 이렇게 굴름 채집을 성공했고요. 짠, 요 친구는 좀 말랑말랑해요. 오, 찐득찐득. 짠, 그리고 요 남은 오즈는 어디다 두느냐? 자, 여러분 여기 잘 보시면 여기 밑에 오즈통이 있어요. 요 오즈통에 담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 진짜 잘 보시면 머리가 뚫려요. 그래서 뽕! 진짜 이거 진짜 재밌대요. 여기 머리에 여기를 막 오픈을 하고 여기 안에다가 초록 오즈를 쇽, 쇽, 쇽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오즈를 어, 진짜 잘 안 넣어져요. 넣어줘라. 어, 넣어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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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졌다. 마지막 팍! 짠, 그래서 얘를 누르면 아! <laughs> 아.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누 클라우드야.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누클라우드의 조수 프리터 삼이야.
우리 저기에 있는 핑크색 조각상 구하러 가보자. 어서 프리터삼, 내 머리 위에 올라타.
알겠어. 야.
가자.
어허.
넌 누구냐?
내 이름은 에일리언.
에일리언? 허, 빨리 비켜라. 뭐하는 것이야? 저건 내 거야.
무슨 소리야? 나는 이 조각상을 지키는 문지기야.
뭐라고? 내 사전에 문지기는 없어. 빨리 죽어. 두두두두두두두.
아, 나는 에일리언이라서 다시 살아날 수 있는데 미안 미안해. 어쩌나? 그럼 이 조각상은 내가 먼저.
야, 먹으면 어떡해?
아, 그럼 너도 조각상이랑 같이 있게 해줄게.
어떡해? 아, 그럼 준다는 거야? 착하네.
아니, 난 나빠. 바이바이.
아!